예, 국시원 사무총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의고요. 국시원법을 제가 발의한 이유가 여러 가지 있지만 이천십삼 년 일월에 발의해서 이천십오 년 오월까지 통과되기 이 년 사 개월까지 제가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복지부에 계셨죠? 복지부에 근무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복지부에서 한 번도 관심이나 의견 표명하신 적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복지부의 보건의료자원과, 보건의료정책과 누구도 보건의료 국시원법에 대해서 관심을 갖거나 물어보거나 예산이나 뭘 도와줄까 아니면 할까 한 번도 질의한 적 없습니다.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시고요. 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법 이천십삼 년 일월 발의할 때까지 이천십이 년 사월에 제가 국회 들어와서 일 년 동안 노력했습니다. 수험생들과 수차례 만났고요. 이사님들 반대도 있었기 때문에 이사님들과도 여러 번 만났고 국시원 관련 책들, 서적들 다 봤습니다. 사, 오 개월 걸려서 법 만들었고요. 통과될 때까지 이 년 사 개월 노력할 동안 복지부 아무 관심 안 가졌습니다. 복지부에서 오신 지 두 달 되셨죠? 얼마나 알고 계신지, 얼마나 노력하셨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법 발의할 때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발의했습니다. 응시료 부담이 너무 높다는 거죠. 지금 응시료 부담이 최고 높은 직종이 몇 퍼센트 부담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시험 응시하는데 십만 원 드는데 십오만 원 내는 직종이 있습니다. 십오만 오천 원. 언어재활사 십오만 오천 원 냅니다. 알고 계세요?
예, 다 알고 있습니다.
간호사 얼마 내는지 아십니까?
구만 팔천 원 내고 있습니다.
칠만 이천 원 드는데 구만 육천 원 냅니다. 이런 식으로 따지면 실제 드는 것보다 많이 내는 거 일부러는 아니겠죠. 그 차액 돌려준 적 있습니까? 돌려준 적 없습니다. 이천십사 년 기준만 그 차액 남은 거 합산해 보셨습니까? 얼마인지 아십니까? 답변하시라고 제가 어제 질의서까지 보내드렸고 계산도 저희는 저희가 손으로 다 하는데 아시라고 보내드렸습니다. 계산한 거 못 보셨습니까? 얼마 들었는지 아십니까? 차액? 이천십사 년 수수료 받아서 차액 남긴 게 십육억입니다. 아시겠죠? 이천십육 년에 수수료 인하를 위해서 특수법인화 될 때 제가 응시 수수료 인하하라. 적어도 쓴 것만큼만 받아라. 보조는커녕 쓴 것만큼만 받아라. 그 수수료 인하, 쓴 것만큼만 받기 위해서라도 예산 반영을 해야죠. 예산 반영 얼마 하셨습니까?
예, 아까
십칠억 써놓고 최종 복지부 안에 안 올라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이제 앞으로 국회에서 도와주시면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 마시고요. 제가 이런 말씀 왜 드리는지 아십니까? 응시 수수료에 형식적으로 십칠억 써놓고 최종안에 반영 안 했습니다. 실기센터와 출제센터에 얼마 반영하셨는지 아십니까? 본인이 아셔야죠. 실기센터에 내년에 얼마 반영했나요?
대답 못하시네요. 이십억 반영했습니다. 출제센터에 육십육억 반영했습니다. 제가 쉽게 예를 들게요. 학생 열 명이 학교 앞에서 밥을 먹습니다. 육천 원짜리 밥을 먹는데 얼마짜리 밥이 될지 몰라서 열 명이 만 원씩 십만 원 냈습니다. 그러면 사만 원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학생 열 명한테? 의대생이나 간호사나 언어재활사나 전문 직종이 된 게 아닙니다. 학생입니다. 어떤 직종이나 똑같습니다. 학생은 돈이 없습니다. 그러면 육천 원씩 열 명이 육만 원이면 십만 원씩 미리 냈으면 사만 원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까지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럼 돌려주지 않았으면 그만큼만 받기 위해서 예산 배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형식적으로 넣어놓고 예산 최종 예산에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여쭤볼게요. 옆에서 보니까 밥은 거기서 꼭 먹어야 되겠는데 식당 주방이 너무 지저분해요. 그래서 학생들 편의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식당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 편하게 하려고 주방 리모델링 하기 위해서 옆에서 좀 예산 지원을 하라. 그래서 예산이 배정이 됐어요. 일부. 그 다음에 학생들이 오면 혼자 밥 먹게, 집밥 먹을 수 있도록 교육도 좀 해줘라. 반영이 됐어요. 그러면 학생들이 실제 밥 먹은 것과 낸 거의 차이, 주방 리모델링 하는 거, 학생 앞으로 밥 지을 수 있도록 교육하는 거, 어디부터 먼저 배정해야 됩니까? 밥값 차액부터 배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지방 리모델링이나 교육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순서가 틀렸습니다. 실기센터, 출제센터, 간접적으로는 학생들, 수험생들에게 다 도와주지만 실기센터, 출제센터 운영하는 복지부, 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 거기 와서 일하는 행정인력들 도우라고 하는 겁니다. 수혜자 중심이 뭡니까? 똑똑히 들으세요, 진짜. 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 법이나 복지부 직원들, 끈 떨어진 사람들 와서 자리 잡으라고 법이나 한 거 아닙니다. 응시생들은 직업인이 아니고 학생입니다. 학생이 돈 있습니까? 그리고 실기센터, 출제센터 만들라고 한 거 좋지만 우선순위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쉽게 말씀드려야지 이해가 되시나요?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거는 제가 법이 우선이고 정관이고 그 다음에 업무지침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내부 규정이 있으니까 문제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정관으로 고쳐서 합법적으로 하라니까 넙죽 받더라고요. 그거는 불법 세탁입니다. 제가 이미 얘기했죠. 법과 정관을 지킨 다음에 업무지침도 있는 거라고. 불법 세탁하게 놔두지 않을 겁니다. 감사 톡톡히 받으시고 고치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답변 드려야 되나요?
대답하실 필요 없습니다. 너무 양심이 불량하셔서 느낀 게 있으셔야죠. 국정감사는 느끼고 고치라고 하는 거지 답변 잘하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대변인 출신이시죠? 제가 물어볼 때 답변하셨어야죠. 십칠억, 이십억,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육십육억 왜 그거부터 반영해 답변 필요 없어요. 반성을 하시고 고치세요. 국감은 누가 누가 답변 잘하나 듣는 거 아닙니다.
아니, 의원님께서 문제, 의원님,
행동으로 보-, 보여주세요. 예산 반영을 이번 국회에서 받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할지 보여주세요.
의원님께서 문제 제기하신 거에 대해서는 답변을 드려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정부가 정관을 무시하고, 무시하고 지침을 하고 그걸 떳떳하게 얘기하고 정관을 바꾸도록 하라라고 얘기를 하니까 금방 잘못한 거 세탁이 되니까 넙죽받는 그 뻔뻔스러움 그런 것부터 고치세요.
자, 어떻게 꼭 답변을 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까?
예, 하나 있습니다.
예, 그러면 간, 간략하게 답변하십시오.
예. 그 보건의료 이십사 개 직종에 스물여섯 개 과정의 시험을 봅니다. 그 중에 여덟 개의 직종에서는 흑자가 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열여덟 개의 과정은 저희들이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저도 답변할게요. 제가 말씀 그 말 하실 줄 알았어요. 제가 모를 줄 알아요. 그러면 그 말씀하시는 게 굉장히 갈등 요소가 있습니다. 다른 직종에서 부담을 뭐 십 퍼센트 하는 데도 있어요. 그러면 거기는 적은 인력이 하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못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까지 국감에서 어떤 지적이 있었는 줄 알아요? 많이 내는 직종에서 적게 내는 직종 탓을 했습니다. 보건의료인 사이에 갈등 유발할 이유 있습니까? 적게 내는 분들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에 대한 걸 국고 구조를 하고 많이 내는 직종들은 비용 쓰는 만큼만 부담을 하게 해야죠.
에, 여기에 대해서 어, 피감기관에서는 좀 대안을 적극적으로 마련해서 우리 예, 서면으로 제출해 주십시오.
서면으로 제출하죠.
어, 이어서 존경하는 최동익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